제가 종교개혁에 관련된 그러한 책을 좀 읽거나 종교개혁이 발생할 때 그 루터가, 종교개혁자 루터가 이 종교개혁이 발생할 때 그런 상황들, 아니면 이 부흥이 발생할 때 그런 상황들을 보게 되면 그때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라는 그러한 질문들을 해보곤 합니다. 여러 가지로 해석을 많이 하고 또 사실은 거기에 대해서 많은 그러한 설명도 나오고 그러한 이유에 대하여서도 많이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그 부흥이 일어날 때, 또 종교개혁이 일어날 때 그러한 상황을 보게 되면 그 종교개혁이 왜 일어났냐, 우리가 좀 주의해서 보게 되면 사실 종교개혁이 일어난 이유는 루터가 잘 알던, 이미 알던 말씀, 이미 그가 알고 있었던 그러한 익숙한 그러한 말씀에 대하여서 재발견하였을 때 그 부흥이 일어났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부흥도 그렇습니다. 부흥이 항상 일어날 때에는 복음에 대한 재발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재발견입니다. 몰라서 그렇지 않죠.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이미 많이 교회에서 들었었고 많이 그것에 대해서 깨닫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종교개혁이 일어날 때 그 상황을 보게 되면 17세기, 18세기 또 20세기 초에 여러 가지 그러한 부흥들이 일어날 때 상황들을 보게 되면 물론 처음으로 복음이 들어가서 이렇게 그 부흥이 일어날 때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어떠한 상황이었었냐면 종교개혁 시대에는 모든 사람이 다 예수님에 대해서 압니다. 그 집에 가갖고 당신의 종교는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게 되면 우리는 다 예수님을 믿어요. 그때는 가톨릭밖에 없으니까 다 우리는 가톨릭 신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고 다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왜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왜 부흥이 일어나게 됩니까? 대대로 그렇게 그 복음이 전하여지고 이미 그러한 신앙의 몇 대의 그 후손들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왜 부흥이 일어나야만 됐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재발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재발견. 우리가 마태복음을 시작하면서 1장 1절의 말씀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는 그런 말씀으로 시작하고 어제 그 마지막 말씀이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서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대로라라는 그러한 말씀으로 마무리됐습니다. 그리스도로 시작하여서 그리스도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왜 구약이 끝나고 나서 왜 그리스도라는 이 이름을 가지고 신약을 시작할까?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분이 바로 이분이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라. 바로 그분이 이분이라. 마태복음 1장의 말씀은, 저는 그래서 이 마태복음의 말씀은 오늘날에도 굉장히 필요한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고 많이 신앙생활을 했다라고 하는 우리들에게도 예수가 누구인가에 대한 재발견이 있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 부흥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다시 한번 이 열정들과 이 회복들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어디에서 이것이 일어날까요? 그리스도가 누구인가에 대하여서, 예수님이 누구인가에 대하여서, 그분이 어떠한 분인가에 대하여서 재발견하고 우리가 그것으로 사로잡혀야지만 부흥이 일어나게 됩니다. 저는 오늘도 이러한 일이 있으면 오늘날에도 이 광교에서 주의 부흥을 당신께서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의 말씀은 예수님의 세 가지 이름에 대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다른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먼저 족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바로 그분이 그리스도라. 선지자요, 제사장이요, 왕이라. 그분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분이고 그분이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분이라. 족보를 보라. 바로 그분이 그분이라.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의 이름에 또 다른 두 가지를 우리에게 소개하죠. 예수라는 이름과 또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름입니다. 우리 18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그러한 탄생에 대하여서 우리가 이미 이 말씀을 동일하게 성탄절에 보았었지만 또 주시는 이 은혜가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설교를 다시 준비하면서도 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구나. 설날 다시 우리가 신정을 지나고 다시 이 구정을 맞이하면서 다시 새해를 맞이하였다라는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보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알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예수님의 나심은 세상 사람들의 원하는 그러한 좋은 가정에, 좋은 그러한 환경에, 또한 이름 있는 그러한 가정에 그러한 태어나신 것이 아니죠. 물론 예수님의 족보를 앞에서 소개함으로 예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그러한 그 계보에 속하셨음을, 또한 예수님이 새로운 계보를 만드신 그러한 분이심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시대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나심은 좀 그들에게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의 잉태됨이 마리아와 요셉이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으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것을 알게 된 요셉은 의로운 사람으로서 그것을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죠. 제가 이것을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가 의롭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는 이것을 성경의 말씀에 따라서 처리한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냥 이것을 넘어가거나 아니면 이것에 대하여서 돌로 치는 그러한 형벌을 받게 하거나, 사실 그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넘어가 주거나 그냥 이것을 정말 사람들에게 다 전함으로 말미암아 네가 그 죄를 지은 여인이더라고 다 알리거나. 근데 요셉은 그것에 대하여서 의로운 자로서 그가 이 일에 대하여서 가만히 넘어가고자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그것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오늘 말씀 보게 되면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와서 현몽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전하기를 그 마리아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라고 요셉에게 말씀하죠. 요셉에게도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릴 필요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의 아버지인 요셉에게도 그분이 성령으로 잉태된 자로서 오신 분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러면 그 예수님은 누구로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우리 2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아들을 낳으리니, 요셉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다라고 약속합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라고 이 주의 천사를 통하여서 알려주고 있죠. 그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예수라고 하는 그러한 이름은 여호와가 그 구원이시다라는 그러한 이름이 바로 예수라는 그러한 이름입니다. 그리고 그 이름에 대하여서 분명하게 이야기하죠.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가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근데 이 말씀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기 백성을 구원할 자. 우리가 이렇게만 하게 되면 예수님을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무엇으로 정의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나의 가난으로부터 구원할 자. 예수님을 나의 비참함으로부터 구원할 자. 예수님을 나의 여러 가지 문제로부터 구원할 자. 예수님에 대하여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자신을 드러내셨을 때 왜 이스라엘 사람들은, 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만 했습니까? 그가 분명히 자기 백성에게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만 했습니까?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이유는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로마에서 구원할 자로 기대하였으나 그가 자기 백성을 로마에서 구원할 자라고 그들은 예수님을 스스로가 정의했으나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여러 가지 문제로부터 구원하실 수 있고 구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병자들의 병에서 놓아주셨고 귀신들을 그 귀신의 그러한 세력으로부터 풀어주셨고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그 자연의 현상에 대해서 얽매여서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그 두려움에서 해방시켜 주셨고 예수님은 그런 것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본질적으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신 줄 믿으십시오. 죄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조차도 내 목적을 위하여서 이용하고자 하는 것이 사실 우리 인간 마음속에 있는 그 죄의 모습 아닙니까? 예수님조차도 내가 정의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이래야지 돼. 예수님은 이래야지 돼. 예수님은 이래야지 돼. 만약 예수님이 나의 이러한 것들을 이루시지 못하고 이루어가지 못하는 것처럼 여긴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버려버리고 예수님을 떠나가 버립니다. 유대인들과 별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죠. 그러나 부흥이 일어난 때에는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나를 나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다라는 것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예, 내가 바로 죄인이구나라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앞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목적을 위하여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예수님 앞에 내려 놓으십시오. 예수님을 나의 목적을 위해서 수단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의 종이 되어야 되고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됩니다.
목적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한 것들을 구원하시지 않는, 그러한 것들이 필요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목적을 위하여서 예수님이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 자기 백성을 그들이 그 전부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심을 믿으십시오. 오늘도 예수님은 그러한 자들을 찾고 계시죠. 오늘도 그런 것을 발견한 사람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오늘날에도 부흥을 이루어 가십니다. 사람이 많아서가 부흥이 되는 게 아니고 많은 일들이 있어서가 부흥이 되는 게 아니라 뭐 건물이 크고 뭐 여러 가지 시스템이 좋고 환경이 갖춰져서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하여서 발견하게 되어질 때 오늘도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다스리시며 왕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셨습니다. 이것을 증명하는 한 가지의 말씀을, 한 가지의 그러한 구약의 말씀을 인용을 하고 있죠. 마태라고 하는 그러한 인물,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레위라고 하는 인물은 구약 성경에 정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마태복음을 이 레위에게 기록하게 하신 것, 마태에게 기록하게 하신 것은 레위인들은 기본적으로 이 성경에 대해, 구약 성경에 대해서 그냥 다 줄줄줄 꿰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말씀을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그 말씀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마태는 여러 구약의 성경들을 인용합니다. 오늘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면서 한 가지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죠. 그 말씀이 어떠한 말씀입니까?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의 그 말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우리 23절의 말씀이 바로 이사야서 7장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미 제가 이것에 대해서 여러 번 그 설교를 하였었지만 이 이사야서 7장의 말씀은 이 역사적인 배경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죠. 이사야서 7장과 열왕기하 16장, 역대하 27장이라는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시대 이 그 가나안 지역의 세 왕에 대한 그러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앗수르까지 포함한 그러한 사건들을 이야기하죠. 이스라엘의 아하스 왕, 아람의 르신 왕, 북이스라엘의 베가 왕. 이 아람의 르신과 이스라엘의 베가는 그 지금 남유다를 쳐들어와 갖고 지금 이 남유다 같은 경우는 이 북쪽의 두 나라에 의해서 풍전등화와 같은 그러한 상황에 처하여 있는 겁니다. 이미 쳐들어왔었고요. 한번 그 약탈을 당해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다시 한번 쳐들어옵니다. 근데 그들이 쳐들어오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북쪽의 두 왕들이 그 더 북쪽에 그 더 큰 나라인 앗수르로부터 지금 침략의 위협을 받고 있기 때문에 남유다에게 와서 너가 나와 연합하여서 같이 힘을 합하여서 싸우자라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잘 얼르고 달래갖고 전쟁을 해야 되는데 얼르고 달래는 게 아니라 너 나랑 같이 안 하면 죽어 이렇게 하니까 이 남유다의 아하스 왕이 어떻게 할까요? 싫거든요. 그들과 함께. 앗수르를 분명히 막긴 해야 되지만 앗수르를 그렇게 이들과 손잡아서 같이 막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따로 국밥하는 거죠. 차라리 앗수르에게 그 전령을 보내갖고 앗수르야, 내가 너에게 그 화친을 청하고 도와줄 테니까 너가 와갖고 북이스라엘과 이 아람을 없애줘. 그래서 이 북쪽 그 남쪽의 그 아하스 왕이, 남유다의 아하스 왕이 앗수르와 화친을 맺습니다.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이 아하스 왕에게 가죠. 그리고 나서 너가 하나님을 믿으라. 너가 믿음이 없다려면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라라고 합니다. 근데 아하스 왕이 거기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징조를 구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앗수르 왕에게 다 전령을 보내갖고 더 큰 도움이 있다라고 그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하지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에게 너희가 징조를 구하라라고 하니까 이 아하스 왕이 나는 징조를 구하지 아니하겠노라. 겉으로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아니하겠노라 라고 하지만 그의 마음속은 무엇입니까? 불신앙입니다. 믿지를 않습니다. 나를 구원할 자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구원할 자는 앗수르 왕이라라고 그는 철석같이 믿고 있습니다. 나를 나의 문제에서 구원할 자는 하나님이 아니라 앗수르 왕이다. 근데 그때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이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1장 23절의 말씀입니다. 너에게 징조를 너가 구하지 않아도 내가 줄 터인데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임마누엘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너희의 참된 도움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것은 단순히 구약의 아하스 왕에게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2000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말씀하시죠. 자기 백성에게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필요한 분이 누구실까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 위하여서 오셨습니다. 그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질문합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는 이 약속을 줄 것인데 너에겐 정말로 무엇이 필요하니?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셨는데 너희들에겐 정말 구원이 필요한 그러한 것이 무엇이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2000년 전 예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로마로부터 구원할 그 누군가를 기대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자신의 그리스도로 구주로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습니다. 우리의 것을 채워주지 못하였다는 것이죠. 오늘도 동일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구원하실 자로 오셨습니다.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는 무엇일까요? 다 내가 무엇인가를, 나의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하여서입니다. 내가 그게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것으로부터 참된 도움이 누구이며 너의 참된 주인이 누구인가를 알려주시기 위하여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와 함께 오늘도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임마누엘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명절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